안녕하세요. 셰프 박준우입니다. 오늘은 축제푸드 올림픽의 월드푸드올림픽 프로그램에서 선보일 사과와 잣을 이용한 디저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요리의 핵심 재료는 바로 사과인데요. 요즘 제철이기도 하죠. 가평에서 사과가 많이 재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가평 북면에는 사과 농장이 참 많은데요. 큰 일교차 덕분에 특히나 더 당도가 높고 과육이 부드럽다고 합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 건강에 좋은 가평 사과. 생과일로 그리고 오늘처럼 요리 또는 디저트로 다양하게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첫 번째로 사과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과 껍질을 제거할 거고요. 사과 과육만 잘라서 가볍게 모양 내주고요. 역비공 모양 만들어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어, 화채용 스쿱 있죠? 스쿱 이용해서 아예 동그란 볼 형태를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냄비에 손질한 사과 잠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달지 않은 레드와인으로 졸여주겠습니다. 맛도 더해주고요. 색깔도 더해주는 작업입니다. 그 다음에 설탕 더해서 농도와 단맛 잡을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 시나몬 스틱 반 개 분량 넣어서 향을 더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졸여가면서 사과에 색을 입혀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인의 수분이 다 날아가서 설탕 덕분에 거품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면은요, 레몬 슬라이스 하나를 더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레몬 슬라이스나 뭐 라임, 뭐 이런 귤 같은 감귤류를 넣으면은 쓴맛이 나기 때문에 마지막에 뜨거운 상태에서 넣어서 향만 뽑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갑게 식히면은 어, 사과 조림은 완성입니다. 자, 그러면은 사과 두 번째 레시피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과 껍질 벗긴 다음에 잘게 다져서 잣과 함께 볶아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이스로 썰어주고요. 잣 이용해서 향을 더해주겠습니다. 거칠게 살짝만 다져주시면 되고요. 이 정도로 손질한 잣을 볶아서 기름을 두르지 않은 상태에서 잣 볶아주시고요. 그러면 견과류에 기름이 나와서 팬이 코팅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 사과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 마른 팬에서 잣이 어, 익어가면서 색이 살짝 나기 시작하고요. 향도 올라옵니다. 표면에 색이 돌기 시작할 때 사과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잣하고 사과를 잘 버무려 준 다음에 풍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버터를 조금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잣이 내뿜은 기름을 사과가 흡수를 했고요. 전반적으로 약간 마른 느낌이 났을 때쯤에 버터 이용해서 적셔줍니다. 이제 버터가 잣과 사과에 골고루 스며들고 나면은 설탕 조금 더해서 단맛 추가해주고요. 디저트니까요. 사과가 노릇한 색을 낼 때까지 볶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사과의 색이 어느 정도 돌기 시작할 때쯤에 생강 슬라이스 하나 넣어서 전체적으로 향을 입혀줄게요. 다진 생강을 넣으면 자칫 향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슬라이스나 조각을 넣고 향을 낸 다음에 나중에 플레이팅 할 때 빼주면 됩니다. 만약에 원하시면은 술 추가해서 향을 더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설탕과 버터를 넣어서 잣과 함께 볶은 사과가 완성이 되었고요. 역시 불 밖으로 내서 식혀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저트에 곁들일 샹티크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샹티크림이 이름이 낯설어서 그렇지 사실은 생크림에 설탕 넣고 바닐라 향 낸 굉장히 익숙한 요소인데요. 필요한 거는 딱 생크림, 설탕, 그리고 가능하다면은 바닐라. 만약에 바닐라 빈을 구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바닐라 에센스 같은 것도 방법일 거고요. 하지만 향이 훨씬 좋기 때문에 오늘은 바닐라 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칼등으로 씨 발라주시고요. 크림에 넣어서 거품기로 잘 저어주면 됩니다. 네, 저는 지금 손으로 하고 있지만은 집에 만약에 전기로 할 수 있는 휘핑기가 있으면은 그거 이용하시면 훨씬 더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것은 이 정도로 만들어서 냉장 보관한 다음에 나중에 플레이팅 할 때 사용하겠습니다. 사과 맛을 더 돋궈줄 사과 드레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과 주스 베이스고요. 거기에 포도씨유 그리고 레몬즙 더해서 아주 간단한 드레싱을 만들 생각입니다.
블렌더로 갈아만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갈아만 주면은 아주 유화가 잘 된 드레싱이 완성이 됩니다. 기름 덕분에 이렇게 뭉쳐지는 거죠. 이렇게 네 가지 요소가 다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디저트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탄수화물인데 이번에는 증편 이용해서 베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토막내서 아래에다가 깔아줄게요. 접시에 사과와 잣 볶은 것 깔아줄게요. 살짝 평편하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증편 듬성듬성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와인에 졸여놨던 사과 같이 올려줄게요. 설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끈적한 농도의 소스가 되었는데 이 소스를 둘러줍니다. 그 다음에 샹티. 그래서 지금 어, 볶은 사과, 그 다음에 졸인 사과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약간 무거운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레몬즙하고 사과 주스, 그 다음에 포도씨유를 이용해서 만든 가벼운 드레싱을 살짝 뿌려서 가벼운 느낌을 더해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샐러드의 드레싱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평사과 이용한 디저트 요리 완성되었습니다. 가평의 농산물 사과를 이용해서 디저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가을철 차 한 잔 곁들여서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뱅쇼 같은 거 곁들여서 먹어도 괜찮겠죠. 어, 이 요리 같은 경우에는 물론 기법이 약간 낯설 수 있습니다. 유러피안 디저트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재료는 굉장히 익숙하니까 댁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일 년 가평 축제푸드 올림픽이 개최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축제푸드올림픽 화이팅!